대치 옆에 너무 웃겼어. 나만 보기 너무 웃겨서 당신들 보여드렸어요. 아니 우루 언니! <laughs> 나 이십 대라고! 수밤을 헤매다 보면. 아니 저 이십 대라니까요? 아직 이십 대예요. 진짜. 아니 근데 저는 <laughs> 아직 아니 근데 저는 앞으로도 앞으로도 계속 방송을 하는 동안에는 항상 누가 몇 살이라고 하면 스물아홉 살이라고 할 거예요. 아시겠어요? 사기가 아니지. 이건 사기는 아니야. 아니 이거 사기까진 아닌데? 기망을 해서 얻으려고 하니까 <laughs> 내가 어제 한 말이잖아! <laughs> 내가 어제 한 말이잖아! 기망 행위를 위해서 편취하려 하였으니 사기가 맞죠? 아니죠. 금전적인 이득을 말하는 겁니다. 형법상 사기죄에서 요건을 충족을 하는 기망을 사용해서 편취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득이라 함은 재산적인 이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laughs> 스물아홉 살이라 후원했다 하고 환불해달라 하면 어떡해요? 투표해봐요. 이밍의 나이는 거꾸로 간다. 스물아홉 살인 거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근데 저 스물아홉 살인데 믿고 자시고가 어딨어요 이 멍충아. 죄송한데 저 스물아홉은 맞아요. 제가 님들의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한 명이 대표적으로 발언권을 얻을 기회를 드릴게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죠. 봐봐요. 저 몇 살 같아 보여요? 저 몇 살 같아 보여요? 빨리 얘기해봐요. 앉아봐요. 거기 앉아서 얘기해봐요. <laughs> 이밍이님 나이는 예수인가요? 아니 사 일 만에 부활하고 뭐 그렇지 않아요. 걸리면 총대 매는 거야. 진짜 누가 걸릴지? 누가 걸릴까요? 아니 근데 아, 제가 뭐 님들한테 뭐 무리한 부탁하겠어요. 절대 걸려서는 안 돼. 허. 자, 마감. 한 명 뽑겠습니다. 캐러멜 롤빵님, 저 몇 살처럼 보여요?
카라멜 롤빵. 잠깐만.
아니요, 저 몇 살처럼 보이냐고요.
후, 일단 숨 좀 돌리고.
이제 숨 다 돌렸으니까 얘기해봐요. 몇 살처럼 보이는데요. 시계가 똑딱똑딱 흐르고 있다고!
말하는 언변 및 대화 주제 보면 삼십 대.
Don't even worry about it.
낱마추 구른다.
<laughs> 자, 자, 남아추 구른다님. 자, 남마추 구른다님.
어 뭐야.
빨리 저 몇 살처럼 부르 보여요? 야, 왜 다 선체로 주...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십 대 초중반이긴 해요.
좋아요. 좋아요. 봐봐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십 대 초중반이라잖아요. 저는 저 말 하나만 기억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뭘 물음표야. 왜? 살고 싶어서 거짓말 치네?
흠, 근데 객관한 있는 사람이 있나 여기.
왜 껐는데 소리 계속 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